자, 다시 이제 우리의 PyCharm 코드를 켜고요. 아, DB 연결하는 방식은 뭐 다 거의 똑같긴 한데, 뭐 코드가 조금씩 달라가지고, 음, 이거 씨에스브이랑 JSON 내용을 디비로 옮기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저기 DJ Python 에이아이 십일, 음, 여기 안에다가 코드 하나 더 만듭니다. 파이썬. 그래서 read CSV, 뭐 write DB 이렇게 만드시고요. 이 read 씨에스브이는 코드를 전부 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세요. 어, read CSV 요거 더블 클릭해서 컨트롤 A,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하면은 쭉 붙여넣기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 프린트 하는 거는 사실 뭐 필요가 없기 때문에 프린트 하는 부분은 지웁니다. for item in my data 뭐 하는 거 지우고 냅둬요, 일단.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 요거를 좀 추가해 주셔야 돼요. 음. import pymysql이라는 친구를 추가해 줘야 됩니다. pymysql이 뭐 하는 친구냐면, 어, 이 파이썬 코드 이용해서 MySQL에 접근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마우스 대보시면은 install package pymysql 써 있습니다. 음, 클릭하세요. 이게 마우스 대보면은 뭐 install package pymysql 있는데 그거 클릭하시면은 밑에 뭐 설치 어쩌고저쩌고 뜰 거고 이런 식으로 빨간 줄이 없어지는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C샵에서 DB 연동했던 것처럼 이제 파이썬으로 연동을 해볼 거예요. 음. 그 나중에 여러분 자바로 웹 실습하실 때 뭐 자바도 사실 DB 연동하는 거 있긴 있어요. 있는데 음, 파이썬 이제 쓰셔도 무방합니다. 파이썬이 좀 더 쉽거든요. 예. 그래서 어떻게 진행했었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스프링 수업하거나 프로젝트 할 때 좀 API 데이터를 이제 화면에 뿌려야 되니까 어쨌든 화면에 뿌리려면 디비에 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뭐 파이썬으로 좀 해서 디비에 넣어놓고 자바로 이제 DB 연결해서 뭐 하자 뭐 이렇게 했었어요. 자, 그래서 쭉 내려가서 f.close 밑에다가 f.close 밑에다가 코드를 적습니다. 자, 우선 여기 에스큐엘이라는 변수를 만들고 어, insert into 아까 우리 한 게 API 테이블이죠? 음, API 테이블 한 다음에 name HP 메뉴죠? name HP 메뉴.
자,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에스큐엘은 에스큐엘에서 SQL 더하기 뭐 values 뭐 퍼센트 여기다가 큰 따옴표 하시고 뭐 values 뭐 퍼센트 s 컴마 퍼센트 s 컴마 퍼센트 s인데 이거 따옴표로 이렇게 감싸주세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괄호 닫아주시고 그래서 insert into 에이피아이 table name HP 메뉴에서 뭐 이동준 식당, 뭐 핸드폰 번호, 뭐 부대찌개 이렇게 음, 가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를 가지고 이제 for문을 돌립니다. For item in my data. 그래서 여기 con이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PyMySQL에 어, connection을 하고요. 이 파이썬 같은 경우는 함수 만들 때, 아, 함수 이렇게 할 때, 그 어떤 매개 변수에 무슨 값을 넣는지 이렇게 매개 변수를 명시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호스트라는 매개 변수에는 그 localhost라는 걸 넣고, 아, 대신에 그 괄호 여는 거는 또 이렇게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음, 그래서 컴마에서 뭐 user는 root, 우리 root user죠. 어, 비밀번호는 일, 이, 삼, 사. 자, 디비명은 우리가 에이피아이 디비죠. 음, 에이피아이 디비 컴마하고 character set은 뭐 유티에프 팔 뭐 이렇게 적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connection 딱 연결하고 이제 커- 그 디비 연결할 변수 만들고 그래서 여기 이제 with라는 키워드를 쓸 거고요. 음. 디비 뭐 연결 후에 다 되면 자동으로 연결 끊어줘요. 그 다음에 strip, 이거는 양옆 공백 제거이고요. Replace, 이거는 어, 특정 문자를 다른 문자로 대체하는 거.
아, 그 replace는 빼, 빼고. 공백 제거도 빼도 될 것 같은데. 네, 그냥 최대한 기본에 충실하겠습니다. 자, 또 요거 with라는 키워드를 좀 써볼게요. 음. with con 땡땡. 그 다음에 with con 점 cursor 괄호 열고 닫고 as cur 어, db 안에 실제 뭐 명령 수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curl 점 execute sql 퍼센트 한 다음에 뭐 아이템 여기 일 번째 어 그래서 이제 뭐 일 번째랑 이 번째랑 삼 번, 아, 그, 이제 일 번째랑 삼 번째랑 사 번째로 쓸 거니까. 음. 자, 그래서 컴마하고, 자, 뭐 이런 식으로 적습니다. 그래서 뭐 상호명, 번호, 메뉴니까 삼, 사 하면 되고요. 영, 일, 이, 삼, 사니까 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execute 딱 실행하게 하고 그거를 또 이제 commit을 해줘야겠죠. 자, con 점 음, commit 해주고 자, 이렇게 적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실행을 해볼게요. 자, 컨트롤 에프십 해서 실행합니다. 요거를 괄호로 묶어야 되나? 묶고 어, 요거 이렇게 괄호로 묶어주시고요. 자, 실행하고 나면은 여기 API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가 지금 이렇게 내가 추가한 족발이랑 냉면뿐만 아니고 창무천 식당부터 해서 카라까지 쫙 들어간 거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에이피아이에서 읽어온 데이터가 쭉 추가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씨에스브이를 바로 읽어드려 봤는데 여기 데이터베이스 연결하는 코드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에프 닷 클로즈까지는 아까 했던 코드니까 설명을 생략하고요. 이 PyMySQL이라는 음, 그 외부 라이브러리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우선 에스큐엘문을 우선 만듭니다. 에스큐엘문을 만드는데 그 세 개의 값을 필요로 하는 에스큐엘문을 만들고요. 여기 con이라는 변수를 만드는데 이게 PyMySQL 안에 있는 connect라는 함수를 실행한 거예요. 그래서 host, user, password, db character set을 지 정한 거고요. 그래서 이 con 정보가 뭐냐면 연결 정보예요. 어, DB 연결한 연결 정보. 그래서 여기 with라는 키워드를 이렇게 쓰면은 with라는 키워드를 쓰면은 이제 뭐 DB 이런저런 명령을 다 실행하고 나서 끝나면은 자동으로 연결 close 해주는 거예요. 자동으로 끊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여기서 유의하실 점은 con, with 이 모든 게 다 for문 안에 있어야 됩니다. 들여쓰기 주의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한번 연결하고 그 연결한 거에 대해서 DB 안에서 이제 실질적으로 명령을 수행하는 게 요 커서인데 그 커서를 커서로 줄이고 실행해요. 어, DB 명령을 실행합니다. 그래서 아이템 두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값을 여기 집어넣고 commit 합니다. 그 작업을 my datas의 길이만큼 반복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요거랑 좀 비스무리한 어, DB 연결 코드가 있습니다. 그거 같이 할 건데요. 그 같이 하기 전에 그 기존에 있는 데이터는 지울게요. 안 지우셔도 되긴 하는데 전 지울게요. delete from 뭐 API table 이렇게 하면은 시원하게 날릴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쭉 날리고 해볼게요. 쭉 날리고 시원하게 날리고 하겠습니다. 안 날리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거 그 read web JSON 있죠? 자, 요 친구를 여, 여기에 있는 코드를 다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파이썬 새로 만듭니다. 그래서 뭐 read web JSON 뭐 write db 이렇게 적고 어, 붙여넣기 해서 추가하시고 마찬가지로 뭐 프린트하는 코드는 다 필요 없으니까 냅두고요. 여기 위에다가 import pymysql만 좀 추가해 주세요. 어, 위에다가 PyMySQL 추가해 주시고 밑에 이거 프린트하는 코드는 그냥 다 그냥 버리고요. 그냥 JSON ARR 일단 요것만 갖고 옵니다.
자, 이제 DB 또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뭐 타이핑하기 귀찮으니까 read csv write 디비에 있던 요 con 변수 있죠? 어, con 변수 복사해서 con 변수를 복사해서 read web json write 디비에다가 붙여넣기 하세요. 그러니까 아까 썼던 그 con을 그대로 쓴다는 소리예요. 내 말은. 이거 그대로 쓸 겁니다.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그 에스큐엘문도 그대로 복사합니다. 네, 에스큐엘문도 요거 SQL 요거 두 줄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자, 그래서 con이랑 에스큐엘은 그대로 쓸 거예요. 어, 그대로 쓸 건데 아까랑은 조금 다릅니다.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뭐 DB 연결하고 연결 끊고 뭐 이런 건데 아까랑 뭐가 다르냐면 아까는 한 번 연결하고 명령 수행하고 끊고 한 번 연결하고 명령 수행, 그러니까 한 줄씩 한 줄씩 했어요. 한 줄씩. 근데 이번에는 commit을 한 번만 할 겁니다. 그냥 계속 실행을 뭐 백 번이고 이백 번이고 쭉 실행하다가 commit 한 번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안정성이 떨어지긴 하는데 대신에 이 코드가 조금 더 보기는 편합니다. 이 코드는 야, 뭐 한 줄씩 일일이 뭐 연결 끊었다가 했다가 하기 때문에 안정성은 좀 높지만 코드가 조금 보기가 불편하고요. 자, 여기 에스큐엘이랑 con 이거 그대로 갖다 쓰시고 이제 실행합시다. 자, cur이라는 변수에다가 con.cursor를 대입을 하고요. con.cursor의 결과를 대입하고 자, for item in json arr 땡땡 하고 cur.execute. 네. 그래서 뭐 SQL 퍼센트 해도 되고 아니 SQL 뭐 SQL 퍼센트로 합시다. 그래서 뭐 아이템 뭐 땡땡 해서 이번에는 뭐 이제 그대로 쓰면 되죠. 어, 뭐 상호명, 아이템, 전화번호, 뭐 아이템, 주 메뉴 음, 이런 식으로 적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뭐 괄호로 이렇게 뭐 묶어 주시고 자, 이렇게 쭉 다 수행하고 나서 이 for문 다 끝나고 나서 con commit 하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데이터가 백 개든 천 개든 간에 commit은 한 번만 해요. 그러니까 execute 계속 실행하고 나서 마지막에 한 번 저장하는 거죠. 아까 같은 경우는 뭐 하나 넣고 저장하고 하나 넣고 저장하고 이런 식이라면 얘는 데이터를 한꺼번에 넣고 저장하는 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복문 쭉 반복하다가 마지막에 한번 어 이제 그 commit을 해주니까요. 그 다음에 con close. 자, 수동으로 닫아줘야 돼요. 얘는 with가 없으니까 어. 수동으로 닫아줘야 돼요. 그래서 얘를 실행을 빵 하면은 어 이게 뭐 별다른 오류가 없다면 음, 별다른 오류가 없다면 데이터가 다시 잘 들어갔을 거예요. 여기 대신에 이 row num 자체가 뭐 이십팔 번부터 이렇게 돼 있는데 음, 이십팔 번부터 돼 있는데 그거는 이 auto increment 값이 계속 하나씩 순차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인 거예요. 음, 그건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요, 요 auto increment도 그러니까 row num row num의 뭐 현재 값도 바꿀 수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찾아보시고요. 일단 저는 이 파이썬이랑 MySQL 연결하는 거 그거를 기준으로 설명을 좀, 해- 좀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하면은 뭐 디비에 데이터 넣는 것도 되고 API 데이터를 차트로 시각화시키는 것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카카오나 네이버 톡톡 디비랑 아, 그, 그 챗봇이랑 연동하면은 뭐 카카오톡으로 맛집 정보 실시간으로 띄워주고 뭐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겠죠. 음. 저는 이제 그거에 이제 기초를 알려드리는 거고요. 일단 좀 잘 안 보이니까 두 줄로 제가 좀 표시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아까 코드랑 조금 비슷하긴 한데 모양이 조금 심플해 보이는 어, MySQL DB 연동하는 코드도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DB 연동하는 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따 오후에는 이제 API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한번 차트로 띄워보는 거, 뭐 그런 것도 좀 해보고, 그다음에 뭐 디비에 넣는 것도 좀 해보고, 그렇게 좀 실습 시간 위주로 좀 가져볼게요.